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G 구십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편리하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갖가지 옵션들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후석 모니터와 그리고 이열 컴퓨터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딱 적당한 주행도 하고 온 차량이라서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졌는 만큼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자신 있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삼천구백구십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단차까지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화현상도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crest 그릴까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웅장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들도 잘 비춰질 만큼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비춰드리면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깨끗하게 마쳤습니다. 그래서 휠 내장 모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내장 모두 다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정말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고가의 타이어 교체 비용까지 아끼시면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 궁금해하신 실내 모습을 살짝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모습은 더욱더 고급스럽게 하바나 브라운 색상과 마론 브라운 색상의 예쁜 투톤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먼저 옵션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하신 영상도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하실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 주름 찾기 어렵습니다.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고객님들이 더욱더 즐겁게 더욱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압축 도어 때문에 더욱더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후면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작은 까짐도 전혀 없죠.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웅장하게 매력 있는 후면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레터링도 비춰드리면 삼 점 팔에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골프백도 여유롭게 넣으실 수 있는 깊고 넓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됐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환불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까지 확인시켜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주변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하게 주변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정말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렸지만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도 출중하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딱 적당한 주행도 하고 온 차량이라서 더욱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교환 부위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졌는 만큼 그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제일 사용할 많은 도입 부분 드시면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묻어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잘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보여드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십만 사천백팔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살짝 끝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걱정하시지 않도록 출고 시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 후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미터가 넘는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핸들 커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속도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모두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전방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화면인 만큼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 있도록 후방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서명 화질로 이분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아날로그식에 깨끗하고요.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다 보니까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될 수 있는 옵션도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까지 통풍 열선 삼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후석 커튼, 핸들 열선, 디알에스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모두 잘 잡고 있고요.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까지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마룬 브라운 색상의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감싸져 있고요. 주름 찾기 어렵습니다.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고 온 차량이지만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조수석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과 그리고 대시보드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득한 옵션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추가 옵션 때문에 더욱더 즐거운 주행까지 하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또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 열도 소개드리기 앞서 말씀드렸던 소프트 클로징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압축 도어 때문에 더욱더 정숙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열도 이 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립니다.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소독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이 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추가 옵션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편한 자세로 변경하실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대형 세단인 만큼 더욱더 편안하게 더욱더 즐겁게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까지, 그리고 가득한 장점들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지만 주름이 없습니다. 사용을 정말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들어와서 말씀드렸던 이 열 컴퓨터 옵션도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조용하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열 armrest 비춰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모두 깔끔하게 잘 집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 이 열 컴퓨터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또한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옵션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열 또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천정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오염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천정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모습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리겠습니다. 고급스러운 색상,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그리고 좌석 뒷부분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고급스러운 색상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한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도 가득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주행까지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들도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최고의 장점은 많은 곳을 비교해서 정말 자신 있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G 구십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한 등급의 차량이지만 거기에다 이 차량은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있습니다. 좋아하시는 영상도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하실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딱 적당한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이 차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졌는 만큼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때문에 더욱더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 모습까지 정말 예쁘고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검은색 외장에 그리고 실내 모습은 하바나 브라운 색상과 마른 브라운의 예쁘고 고급스러운 투톤으로 실내 모습까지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이 옵션, 색상이면 색상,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가득한 장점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최고의 장점은 많은 곳을 비교해서 정말 자신 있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차량 금액은 항상 서두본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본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삼천구백구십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